오늘 이 시간 삼라 종합한방병원의 최형석 원장님 모시고 신경통에 대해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비가 많이 내리고 해서 보통 비 오시면 어르신들이 이제 무릎도 쑤시고 온몸이 저리고 아프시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그 이유가 뭔가요? 날씨가 궂을 때 더 이렇게 아픈 이유가요?
사실 날씨가 이렇게 일주일 이상 비가 오면 아무리 건강하던 사람도 이렇게 기분도 좀 가라앉고요. 이렇게 좀 스트레스도 더 받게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고속도로 이렇게 타고 오다 보니까 많은 운전자들이 이렇게 차도 막히고 또 이게 더 이렇게 스트레스도 받아 하는 것 같아요. 또 우리 관절이라고 또 예외는 아닙니다. 실제 우리 관절이 날씨가 이렇게 굳은 때가 되면 악화됩니다. 관절 염증이 있던 분들은 실제 뿌그덕뿌그덕 하는 소리 아시죠? 이렇게 일어났다 앉을 때 끼우 끼우 여기 내 관절이 이게 뼈가 닿나 보다 이런 생각 들잖아요.
예, 예.
그런 것도 날씨가 이렇게 비가 오고 하면 저기압이 되고요. 그 관절낭 속에 있는 질소 같은 가스가 빠져나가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예.
그리고 한방에서 습담이라는 게 있거든요. 담 들어보셨어요?
예.
예, 담이란 것이 이제 주로 관절염이나 이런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이에요. 뭐 담이 걸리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습담이라는 것은 첫 번째 습은 이제 비 오는 이 축축한 거고요.
네.
담은 그런 게 좀 엉겨서 생긴 우리 가래 뱉는 그런 담이에요.
네. 아.
그런 담이 이제 관절에 가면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아프게 되거든요. 그 습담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날씨가 비가 오면 습담도 당연히 더 많아지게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물론 이렇게 습담으로 인해서 더 관절이 안 좋아지고 뭐 허리도 좀 더 아프시고 이럴 때 물론 한의원이나 이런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요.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요?
자, 습담이 있으신 분들, 뚱뚱하신 분들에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좀 적게 드시고 체중 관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한습이라 그래서 차가운 느낌이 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날씨 좀 캘리포니아 지금 춥잖아요, 요즘. 이런 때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핫텁 가장 우선적으로 권해드리고 싶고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증상이 심하신 분들이 있어요. 퇴행성 관절염, 나이 들어서 아프신 경우 아침에 일어나다 보면 무릎도 못 일어나겠고 허리도 다시 한번 잡아야 되고 이런 분들은 아침에 뜨거운 물에 샤워를 하시거나 이렇게 핫텁 목욕을 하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하루를 더 상쾌하게 보내실 수 있는 비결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런 평소에 그런 관절염이나 허리 통증을 하기 위해, 완화하기 위해서 평소에 비웠을 때 말고요. 이런 거를 더 완화하기 위해서 평소에 할 수 있는 방법이나 아니면 이거에 좋은 뭐 보양식이나 어떤 음식 같은 게 가장 완화가 될까요?
너무 이게 많은 게 한꺼번에 나오는데 실제 이렇게 좀 비가 와서 좀 더 아프다 하는 것은요. 사실 날씨가 개면 또 좋아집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요. 근데 이게 날씨가 개는데도 계속 더 아프다 그러면 정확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첫 번째, 몸이 찬 사람들, 차가운 사람들은요, 계피나 인삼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달여 드시면 몸 전체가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비가 올 때도 이렇게 몸이 따뜻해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습담, 이렇게 좀 몸이 퉁퉁하면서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관절이 아프신 분들은요, 율무 있습니다. 율무차 아시죠?
네.
율무가 아주 습담을 제거하는 좋은 약입니다. 또 도라지, 이런 길경 같은 것도 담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평소에 율무나 도라지 같은 거 좀 퉁퉁하시고 습담이 잘 생기는 분들은 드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깊은 연관이 있는 신경통의 원인과 치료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